이런 게 있었으면 진짜 했었을 텐데 싶더라고.
네.
아주 대만족, 만족 정도가 아니에요. 저는 대만족해요. 내가 너무 좋으니까. 정말 제가 진짜 대만족하니까. 완전 대박이에요.
네.
저도 완전 대만족해요.
네.
그냥 만족이 아니에요. 대만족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강조를 하는 대만족이에요.
<laughs>
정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오랜 고객님이십니다. <laughs> 눈썹하고 피부관리나 여러 가지 받으셨는데 탈모 고민을 지난주에 저한테 말씀을 하셨어요.
네. 네, 맞아요.
평상시에 탈모가 좀 고민이셨던가 봐요.
좀 여자라서 좀 더 그런 게 있죠, 아무래도.
네, 언뜻 봐서 제가 잘 몰랐었는데, 네,
네. 아, 왜냐면 제가 그전에는 계속 커트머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솔직히 조금 가리고 하면은 됐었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조금 나이가 드니까 머리를 조금 길러볼까 싶어서 길렀더니 내 맘대로 안 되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저는 여태까지 다니셨는데 이제 제가 몰랐거든요.
<laughs> 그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맞아요. 커트머리 할 때는 그렇게 표시가 많이 안 났었어요.
맞아요. 네, 헤어스타일 조금 바꾸고자 보니까 머리가 이제 헤어가 처지면서 지금 위쪽으로 볼륨감이 많이 없는 이런 형태로 이제 변하셨는데 언제부터 탈모가 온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맞아요. 탈모는 좀 젊었을 때 왔었어요. 한 삼십 대 후반?
음, 아, 후반부터.
네.
지금 여기 부분 보면 모발이 굉장히 가늘어져 있어요.
네. 네, 맞아요.
모발이 굉장히 가늘어져 있고 지금 위쪽으로 이만큼이 사실상 지금 진행이 좀 많이 돼 있는 상태예요.
음. 음. 네.
정수리 쪽은 모발이 그래도 굵거든요.
아.
정수리 쪽은 굵은데 여기가 이제 동그랗게 해서 이 정도가 한 이 정도가 윗머리가 거의 없다 보니까 여기가 처지면서 스타일링이 좀 안 나오는 그런 형태가 되는데 지금 스타일은 이 헤어스타일로 당분간 유지를 하실 건가요?
음. 네네. 음. 네. 네네. 뭐 더 길게는 안 할 거거든요. 네.
가르마를 어떻게 타시나요?
그냥 원래는 이게 중간으로 타고 싶은데 중간에가 이제 조금 비어 있다 보니 약간 옆으로 오른쪽으로 이제 좀 가르마를.
음. 비어 있다 보니까. 네. 이쪽으로 저랑 상담을 하시고 나서 이제 가르마 쪽이랑 정수리 쪽 지금 요 두 군데를 이제 하시기로 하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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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맞아요.
가르마 보면 가운데를 하셔도 상관은 없거든요. 평상시 헤어스타일대로.
네. 아, 네네.
왜냐하면 SMP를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 이렇게 좀 하얗게 보이잖아요.
아, 네.
그 볼륨감은 없어도 제가 봤을 때는 스타일도 가운데를 하시는 게 조금 더 귀엽게 이렇게 보이시는데 옆으로 한다 그러면 지금 이쪽 라인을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네. 음. 네. 네, 맞아요.
네, 그거를 이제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간이 낫겠죠?
가운데가 제가 볼 때는 여기가 가장 볼륨감이 없는 쪽이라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시거든요.
네, 맞아요. 맞- 네.
그래서 가운데 쪽을 기준으로 하고 이제 정수리까지 해놓고 나서 그러면 그냥 이렇게 쓱 하셔도 여기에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이런 게 많이 없으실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약간 옆머리 요 정도는 넘겨도 될 만큼 저희가 면적을 잡아서 이렇게 들어갈 거거든요.
아, 네.
컬러는 헤어 컬러 이 상태로 유지를 하시는 건가요?
예, 그냥 뭐 다른 색깔은 안 하는 편이라.
네, 지금 염색모예요?
예, 염색이에요.
염색모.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색상 배합을 해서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색소는 이백육 번과 오백삼 번을 배합을 해서 이제 일 차 시술 들어갈 거예요. 이제 정수리 부분에는 새로 나온 머신 오토 기능으로 이제 정수리 부분을 조금 밀도를 채워드릴 거예요. 이게 SMP가 두피 상태나 아니면 두피의 두께에 따라서 이 깊이나 그다음에 색소 배합이라든지 머물기나 이런 게 다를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지금 테스트하는 과정이고요. 컬러도 두피 컬러에 맞는지 이제 한번 보는 중이에요.
이게 잘 안 스며들 수도 있나요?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럼 그런 분들은 횟수를 더 늘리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횟수를 좀 늘리고 두피 상태가 이제 굉장히 말랑말랑한 분이 있거든요.
아, 네.
그러면서 색소가 다 튕겨져 나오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머물기라든지 깊이를 조절을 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뭐 일정한 머물기로 해서 모든 이들한테 들어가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이제 전문적인 시술이 필요한 거죠.
아, 흡수를 안 하고. 음, 음,
네.
음,
근데 그거를 머물기 기능이나 이런 거를 오토로 세팅할 수 있게 이 신모델 기계가 나왔어요.
음,
네, 그거를 이제 제가 공장에 의뢰를 해서 이제 저희만의 기법으로 노하우를 담은 그 머물기 세팅이 되는 기계가 나왔어요.
음. 그러면 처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테스트 했는 상태를 이제 기계로 세팅을 해서 자동으로 들어오게끔 한다고.
그렇죠. 그거를 기기로 세팅을 하는 거죠. 네. 네, 자동으로 누가 찍어도 그 머물기로 찍을 수 있게 세팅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어, 음, 그러면 좀 일률적이겠다, 그죠?
맞아요. 시술에도 관심이 좀 있, 있으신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에요?
관심은 없어요. <laughs> 관심은 없는데.
<laughs> 궁금해서.
궁금해서.
음.
그냥 내 상황이 그러니까.
네. 주변에 근데 그 탈모이신 분들 많으시죠?
이왕이면 의외로 많아요.
맞아요.
네.
여성분들이 오히려 이제 SMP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같이 오신 분도 시술을 하신다고요?
네. 네네. 그 언니도 제 눈썹 했는 거 보고 마음에 들어서 너무 자연스럽다고.
아, 네. 요즘에 세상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마음만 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인정해요. 아, 진짜. 아, 진짜.
네.
이런 게 있었으면 진짜 했었을 텐데 싶더라고.
네.
거울 볼 때마다 스트레스 받잖아요.
맞아요.
이런 거.
혹시 심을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아니요, 그 생각까지는 안 해봤어요, 아직.
아, 모발 이식은 아직 생각 안 해보셨고.
네. 네.
그럼 탈모 치료는 한 번도 안 받아보셨다, 그죠?
네, 그런 것도 한 번도 해본 적 없고, 약도 먹은 적도 없고, 뭐, 아무것도 한 게 없었는데, 이제 이제 나이가 조금씩 더 드니까 이제 머리가 좀 그, 신경이, 예, 쓰이더라고요.
네. 네. 어, 네, 신경이 좀 쓰이죠?
그 어떠셨어요 혹시?
일단 한 번 했는데 저는 만족이었어요.
아, 그래요?
네네. 네.
오늘 하시면 또 확연히 차이가 날 거거든요. 한 번이랑은 베이스 작업이랑.
어, 처음 했는데 제가 집에 가갖고 사진을 찍어봤거든요.
아,
찍어보니까 확실히 표가 좀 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강추해요.
오늘 작업을 들어가는데 획기적인 니들이 나왔습니다. 정수리랑 아웃사이드 하는 니들인데 베이스 파우더 느낌을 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고객님처럼 모발은 있지만 좀 까맣게 하기를 원하잖아요.
음. 네, 그렇죠.
이제 도트로 찍는 것도 좋지만은 베이스 작업을 하고 도트로 찍는 거랑 느낌이 좀 많이 틀리거든요.
네. 아무래도 더 진할 것 같네요.
네, 그래서 맞아요. 빛 반사나 이런 게 거의 없이 또 굉장히 작업이 빠르게 진행이 돼요.
어, 음,
빠르게 진행되고 저는 그 위에다가 일단 수압으로 또 들어갈 거거든요. 그게 이제 깔린 느낌이랑 안 깔린 느낌이랑은 좀 다르기 때문에 오늘 이 차 작업에는 베이스 작업 먼저 한 다음에
네. 음,
지금 센터 들어갔었죠.
네.
목은 느낌이 있고 파우더 느낌이 있는데 이 니들로는 파우더 느낌을 표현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미세하게 이제 쫙 베이스가 깔리는 느낌. 오늘 오 회차인데 어떠세요?
괜찮아요.
음,
잘했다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맞아요. 우리 고객님은 이제 스테이 삼으로 설정해서 들어가면 딱 착색이 잘 되는.
보통 사람들은 한 일 정도로 하는 거예요?
네, 일반적으로는 스테이 일 정도로 하는데 스테이 칠까지 가는 분도 있어요.
<gasps> 칠까지 가는 분도 있어요?
네, 그게 영 점 몇 초 차이긴 한데
그래도 강도가 더 세지 않아요?
강도는 똑같은데 조금 안에 더 있다가 나오죠.
음, 머무르기를 좀 더 한다는 얘기.
그게 네, 거의 다 여자분들은 가르마를 타면 사십 대가 지나면 좀 비어 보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네, 그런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그 친구가 머리를 보더니 저번 주지?
네.
저번 주에 보더니 아, 언니야 표시가 많이 난다 하면서 나도 해야 되겠다면서 이러더라고.
음. 네. 전체적으로는 지금 거의 다 들어갔기 때문에 살짝씩 없는 부분만 보완 작업한 다음에 전체 베이스 약간 빛번짐 같은 게 조금 없도록, 예, 반사되는 게 많이 없도록 제가 베이스를 쫙 깔아드리고 마무리를 할게요.
네네. 음, 감사합니다.
네.
네네.
제 센터 니들은 일단 끝까지 돌려도 이 플라스틱이 있기 때문에 일 밀리미터밖에 안 나옵니다. 그 플라스틱 위로 바늘이 나와 있는 게 일 밀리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너무 많이 빠지면 약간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반 바퀴 정도 반바퀴 정도 안으로 넣어요. 넣어서 걸리지 않도록 이제 한 다음에 스포이드로 이제 색소를 짜요. 색소를 미리 배합을 해놨습니다. 배합해 놓은 색소를 살짝씩 뿌려가면서 이제 피부에 롤링. 이 롤링 작업도 조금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 만약에 저희 머신 갖고 계시는 분들은 굉장히 고르게 이제 밀도가 들어가는데 이 고르게 펴서 하는 작업을 연습을 하셔야 돼요. 뭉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센터 니들로 이렇게 하면 열두 개짜리 바늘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르게 파우더를 뿌린 느낌으로 베이스가 깔립니다. 그래서 고객님이 말씀하셨던 이제 빛반사라든지 이런 게 조금 덜 보이도록 해주는 작업이죠.
네.
어우, 야, 완전 좋아졌어요.
그죠?
네. <laughs>
어, 완전 대만족해요, 저는.
거의 없어졌는데 빛반사가 하얗게 이렇게 됐었는데 지금 까맣게.
네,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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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거의.
네.
그래갖고 나는 요즘에 원래는 중간 가르마 안 타고 다녔는데 요즘에 중간 가르마 타고 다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봐서는 지금 모발이 그렇게 많이 없으신 분인지 모르겠어.
전혀 모르겠죠. 그러니까 어, 자세하게 안 보면 사실 잘 몰라요.
네. 그러니까요. 주변에 모발이 있는 상태긴 하잖아요. 근데 하얗게 이렇게 좀 반사가 돼서 여기가 많이 비어 보여서 가로, 가운데 가르마를 딱 탔을 때는 그냥 좀 약간 하얗다 이렇게 느껴졌었는데 이렇게 한번 숙여보세요.
예. 어. 하얀 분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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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전혀 그냥 굉장히 풍성해 보이고 진짜 흑채 뿌린 것처럼 그냥 뭐 빈 부분이 거의 안 보이네요.
전혀. 예. 예. 예.
네.
완전 대만족하고 있어요.
아, 네.
예, 같이 하는 언니도 원래 중간 가르마 안 탔는데 요즘에 본인도 중간 가르마 타고 다녀.
네.
그러면서 옛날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라면서 어, 그런 얘기 해요.
맞아요.
좀 전에 통화했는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
네. 어,
그래서 언니야 나도 오늘이면 이제 마지막이라면서. 근데 언니야 그거 한번 베이스 한번 더 깔고 나니까 훨씬 어, 볼 때마다 느끼는데 좋더라면서 내가 근데 욕심 같아서는 진짜 한 번 더 깔았으면 좋겠다 이 생각도 들었어요.
그렇죠. 네. 네. 아, 그럼 오늘 한 번 더 깔아드릴까요?
사실.
네. <laughs>
머리 매직을 했거든요.
네.
이 드라이를 좀 하고 나니까 머리도 더 풍성해 보이고 그러면서 이제 중간 가르마를 타본 거예요.
그러니까요. 야.
어쨌든 간에 조금 덜 보이는 쪽으로 타려고 계속 노력을 했었었는데, 예, 그렇게 했었는데 이렇게 중간 가르마가 가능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탔었잖아요. 네. 어, 너무 동안으로 보이세요. 원래 동안이시지만. <laughs>
아주 대만족, 만족 정도가 아니에요. 저는 대만족해요.
네.
진짜 주위에도 난 지금 막 되게 얘기를 하고 있는 편이거든요.
네.
왜냐면 내가 너무 좋으니까. 그리고 이제 제 나이 오십, 오십이잖아요.
네.
벌써. 그러니까 오십이 넘어가면 대부분, 예, 다 대부분 와요.
거의 대부분, 예, 탈모가 오죠. 예, 예,
아무리 안 온다 해도 물론 풍성한 사람도 있겠지만 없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예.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적극으로 저는 추천하고 싶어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네.
정말 제가 진짜 대만족하니까.
아니 진짜 원장님 덕분에 저는 너무 좋아요 지금.
네. 아, 제가 감사드리죠. 어, 또 소개로 또 많이 와주셔가지고.
아니 너무 잘해주셔서. 아니 너무 잘해주셔서 제가 너무 고맙죠.
<laughs> 오늘 베이스로 센터 니들 하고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 정말 센터 니들 대박입니다. 네.
어, 완전 대박이에요.
네.
어, 진짜 그 베이스 까는 거 정말 너무
근데 또 너무 칠해만 놔도 또 안 좋거든요.
너무 해놓으면 또 보기 싫잖아.
예, 이게 막 칠한 것처럼 이 느낌 별로 안 좋은데 모근처럼 다 살아있으면서 이제 빛이 비쳐도 이렇게 비쳐도 여기 빛이 빵 비치잖아요.
예, 예, 예. 예.
비쳐도 하얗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어둡게 느껴지니까.
예. 예, 예, 맞아요.
네.
저도 완전 대만족이에요.
네.
그냥 만족이 아니에요. 대만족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만족이 아니고 대만족.
대만족. <laughs> 아주 강조를 하는 대만족이에요.
<laughs>
정말. 근데 너무 꼼꼼하게 해주시니까 아, 제가 너무 고맙죠.
아유, 제가 감사드리죠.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제가 했던 말이 있잖아요. 이거는 과부 땡볕을 내서라도 해야 된다고. <laughs> 언니랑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언니, 나는 이거 언니야 과부 땡볕을 내서라도 해야 된다고 <laughs> 생각한다면서. 그 돈에 비해서 스트레스 받는 게 없잖아요.
그렇죠.
예. 너무 좋아요, 저는. 완전 대만족해요.